네, 안녕하세요. RIBIR입니다. 뭐야. 곡괭이 업그레이드 했잖아. 자원을 공격하면 불태웁니다. 야씨. 겁나 편하게 퀘스트 깨네. 회복 포션이랑 저 이상한 다리 달린 거 같은 거. 회복 포션 5개가 필요하네. 그리고 다리 달린 것 같은 거는 마법사의 둘루말이구나. 오케이, 번들 하나 깬다. 짜잔. 어? 어? 뭐라고? 화살 소모하지 않고 활을 발사한다고? 지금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? 와, 대박. 야, 화살 그만해, 이제. 필요 없어, 이제 그거. 그냥 만들던 것까지만 만들어라. 어차피 화살 다시 다 이제 팔아버릴 거야. 스토프? 4, 4. 오, 급보기 심포 4. 급보기 심포를 파는구나? 이런 세상에? 이번엔 공격력 좀 올려보자. 일단 곡괭이 지금 올렸는데 곡괭이 한번 테스트해보자. 와, 좋다. 진짜 좋다. 얘를 이렇게 더 고정시키는 거. 그러니까 이제 화살 무제한이잖아. 나한테 마음껏 쏴라.
오씨. 야, 극복이 좀 더 대박이야. 에너지 좀 빵빵하게. 근데 이 슬슬 이제 좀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지 않니? 좀 밸런스가 좀 <laughs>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. 일단은 이거 설치하고. 저 같은 컨트롤 고자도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이건 뭘까? 오, 불타오르네. 어이구. 아, 아직 열쇠 안 만들어 놨던 것 같은데 열쇠 만들어 놓자. 이 게임 무조건 해야 된다. 이거는 진짜 할 거 너무 많아. 진짜 이거 유튜브 방송용으로 진짜 최고의 게임이다 이거. 다만 한 가지 부작용이 하나 있다면은 너무 바빠가지고 사람들 댓글 못 읽겠어. 그래가지고 내가 잘 선택했어. 내가 이걸 실시간이 아니라 그냥 플레이하고 올리는 방식으로 선택해가지고. 야, 제가 또 이거 포획된 것도 얘가 다 캐네. 진짜 기가 막히는구만. 그러면 잠깐만, 그러면 통발을 더 만들어 놓자. 오케이.
고급 강철이 드디어 필요하구나. 악마의 활. 와, 악마뿔 겁나 많이 필요하네. 장비? 하나만 만들어 놓자. 일단은 막 세진 않겠지만, 열쇠도 넉넉하게 좀 5개 정도 만들어 놓자. 뭔 소리야 방금? 더 이상 나한테 할 말이 없어? 없네. 오케이. 쓸모는 없겠지만. 아이템은 또 드로이드가 주워다 주니까 나 그냥 정신없이 그냥 쏘기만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극복의 지표 써가지고 레벨업. 스킬 2개다. 사다. 포션 지금 필요가 없어. 채석장? 음식을 먹을 때 경험치 획득. 지난번에 이거 한다고 해놓고 까먹고 있어. 그 다음 뭐냐? 에너지 증가. 광속, 무슨 먹어. 그걸 뭐하러 먹어. 신발과 장갑 한번 해보자. 왠지 신발은 이동속도가 빨라질 것 같은데, 이제 이동속도가 이제 슬슬 이제 급해졌어. 이제 한번 신발 한번 만들어보자. 어디서 만드냐? 여기서 만드냐? 아니, 여기서 아닌데? 여기서 만드나? 여기서 만드는구나. 실이 많이 필요하다. 한 이 정도만 만드는 거. 여기도 엄청 많네.
지금 또 아까 돈 많을 때 사놨던 거, 아이씨, 가방이 또 벌써 꽉 찼어? 돈 많을 때 사놨던 거 아직 다 지금 탐험도 못 해봤는데. 저것들 좀 보자. 맞아 뒤질라고. 어디냐? 여기다. 얘는 내가 구했냐? 구했구나. 오케이. 상자다. 야, 공격 회피. 야, 씨. 안 그래도 강한데 점점 강해지네. 이건 내가 안 깼나? 왜 체크 표시가 안 나냐? 아, 여기가 그거구나. 여기는. 깬 건 여기구나. 내가. 저 상자 내가 아직 안 열었네. 야, 또, 씨, 거미징표 진짜. 그만 좀 나와라, 이제. 레벨업. <clears throat> 채광 기둥의 효과 영역 증가. 재정. 코인 생산의 은행이? 식민지와 토지 구입 비용 저렴해짐. 어휴, 경험치 확 들어오는 것 봐.
지난번에 내가 갔던데 그 하트를 지불해가지고 아이템 주는데 거기 가자. 어떻게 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또 가다 보면 알겠지. 어, 뭐야, 여긴 처음 본 길인데? 저기 한번 가보자. 인벤을 정리하고 왔어야 되는데. 응? 여기 분명 내가 왔던 데 같은데 왜 내가 여기를 안 갔을까? 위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빠지고. 여기도 내가 안 왔네. 처음에 나 이 게임 살 때 2만원이나 하는 걸 보고 야, 이거 왜 이렇게 게임 비싸냐 싶었는데 아니야, 2만원 값어치 한다. 이거 재밌다. 나 이제 슬슬 밥 먹어야 되는데 괜히 던전 들어왔나봐. 나가는 것도 어떻게 나가냐? 난감하네. 일단 나가자. 일단 지금 나가는 길 알고 있을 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와, 아이템 얻는 양 좀 봐. 아이, 미쳤어 진짜. 신발 하나 만들고 장갑 하나 만들어보자. 진짜 이거 범위 하나하나가 얼마나 넓은 거야 이거 지금?
엄청나네. 그냥 온 뒷갓대를 다 그냥 지들이 다 캐는구만 진짜. 내가 더 이상 캘 일이 없어. 그냥 경험치 빡집 들어오는 거 봐 진짜. 아싸. 오, 역시 이동속도 증가야. 이거는 공격 속도 좋아. 신발은 바로 만들 수 있네. 이제 가지꽃이 필요하구나. 이 신발까지만 만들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신발. 이동속도 45% 증가. 최강 신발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거 잠깐 한번 방치 좀 해보려고. 밥 먹는 동안 이거 게임 좀 잠깐 내려 켜놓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좀 진행이 많이 돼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들을 냅둘 거니까 딱히 뭐가 하지는 않고 그냥 아이템만 계속 많이 얻었을 겁니다. 진짜 돌 999 이상 올라가나? 모르겠다.